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대치동 리야샘 이정림입니다. 오늘은 하루 하나 패턴 영어 서른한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도 역시 영상 보시면서 소리내어 함께 따라하기 하시는 거예요. 준비되셨죠? 자, 오늘은요, 명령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다른 표현들을 배울 때 우리가 명령문이 등장하기는 했어요. 그런데 오늘 살짝 명령문에 대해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명령문은요, 그야말로 명령하는 말을 할 때 쓰는 거죠. 어떻게 어떻게 해라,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말할 때 쓰는 건데요. 자, 명령문은 동사 원형으로 시작이 됩니다. 명령문에는 숨겨진 주어가 있는데 숨겨진 주어는 you입니다. 왜냐하면 명령문은 바로 이 자리에 있는 앞에 있는 사람한테만 할 수 있는 문장의 형태이거든요. 자, 우리 첫 번째 문장부터 만들면서 명령문 연습해 보도록 하죠. 자, 아이들이 너무 시끄럽게 떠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조용히 하렴. 자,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기로 했으니까 be quiet. 조용히 하렴. Be quiet. 우리 한 번 더 해보죠. 조용히 하렴. Be quiet. 자, be quiet예요. Quiet, quiet 아니고 qua sound입니다. Q하고 U는 보통 함께 와서 단어에 많이 사용되는데요. 발음을 하실 때 qua sound예요. 자, 우리 두 번 더 해볼 거예요. 조용히 하렴. Be quiet. 마지막으로 조용히 하렴. Be quiet. 잘하셨습니다. 자, 이번에는 소리를 좀 키우렴, 소리를 더 크게 하렴 뭐라고 할까요? 자, 우리가 말을 할 때 안 들려, 소리를 크게 해 할 때는 speak up please 하지만 여기서 소리를 크게 하렴은 티비를 보거나 라디오를 듣는데 안 들려요. 소리 좀 좀 키워줄래? 소리 좀 키워줘. 소리 좀 크게 해줘. 이럴 때 쓰는 소리 좀 크게 하렴. 이런 문장입니다. 뭐라고 하냐면요. Turn the volume up. 네, 문맥을 잘 이해하셔야 돼요. 자, 소리를 좀 크게 하렴. Turn the volume up. 한 번 더. 소리를 크게 하렴. Turn the volume up. 자, 우리 두 번 더 해볼게요. 소리를 크게 하렴. Turn the volume up.
소리를 크게 하렴. Turn the volume up. 잘하셨습니다. 그래서 뭔가 우리가 티비를 보다가 라디오를 듣다가 소리가 너무 작아서 안 들려, 소리 좀 크게 하렴 할 때 쓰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 문장이에요. 자, 제가 수업 시간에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 어, 책을 펼치렴. 뭐라고 할까요? Open the book. Open 아니고 open the book. Open, open 입니다. 자, 책을 펼치렴. Open the book. 책을 펼치렴. Open the book. 잘하셨습니다. 우리 두 번 더 해볼까요? 책을 펼치렴. Open the book. 마지막으로 책을 펼치렴. Open the book. 잘하셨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패턴으로 연습을 하잖아요. 그런데 실생활에서 쓸 때는 적용하고 응용해서 이렇게도 해보실 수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문을 열으렴. 그렇게 되면 아까 open the book 우리가 연습했으니까 실제 상황에서 open 문은 the door 이렇게 적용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제가 적용 팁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네, 오늘도 수고하셨어요. 오늘 배운 것도 꼭 한번 이렇게 적용해서 연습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새로운 표현으로 만나 뵙도록 할게요. See you next time. Bye.